군기반장. 다른 사람을 음속할 수 있습니다. 라네요.
어,
안녕하세요.
뭐야, 누가 옆에 있어요?
몰라요.
이거 뭐예요? 출입구다. 아, 이게 뭐야? 이런 게 있구나. 아, 저게 사보타지 맞나? 아무튼 저 사람들 모으는 것 같고. 자, 돌아다녀 봅시다.
잠깐만, 어디야?
어디입니까?
어딥니까?
저기 창고 맞나? 저기 거기서였거든요?
저 이거 경크입니다. 이거 경크입니다.
어.
제 앞에서 초록님이 민트님을 쏘시고
누가 경크인데?
네.
민트님을 쏘시고 노랑님하고 같이 붙어있는 거 봤습니다.
능력 어떻게 쓰는 거임?
그걸 왜 이제.
오, 잠깐만,
죽이자.
이거 능력 어떻게 써요?
그러면 일단 초록부터 잡아야 하는 거야, 지금?
네.
아,
눈앞에서 이렇게.
앞에서 바로 썰었어요.
정체 공개가 꺼져 있어서 모르겠다.
아니, 이렇게 초록색 잡고, 초록색 아니면은 잼민이를 잡자.
아, 근데 정체가 안
오케이.
보니까 캐거 걸린 것
나오지 않나?
그치.
같아요. 캐거.
아, 아니 나 이거 능력 어떻게 쓰는 거야?
그치, 일단
<laughs> 못 써먹겠어 이거.
일단 족쳐, 일단 족.
아, 죽었다.
족쳐.
정체 공개가 꺼져 있어서 모르겠는데?
저.
죽었다. 젠장.
아, 송골매.
아, 아니 이게, 아. 바로 갑시다. 보트지 착용당 게임당 플레이어 한 마리를 죽일 수 있지만 힘에는 책임이 따르는 법입니다. 라네요. 누구를 썰어버릴까? 이거 책 얻기. 이거 가까운 거부터 하자.
네?
바바바바라바바라바라바바바 바바바바라바바라바 바바밥 밥. 4.8.
아, 시켰어. 잠깐만.
아, 누가 내 옆에서 자꾸 방구 껴.
Oh shit.
잠깐, 타자 무섭긴 하다. 여기 미션 있어요?
아니, 누가 방구 끼는겨?
아님.
아, 냄새 나잖아요.
오. 이런 것도 있구나. 근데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왜 여기 혼자 있어?
저요? 임무하고 있었어요. 아, 뭐야?
자, 이게 아, 깜짝이야, 뭐야? 깜짝이야. 어딥니까?
일단
무슨 일이야?
어디에요?
제가 썰었고요. 무빙이 너무 이상해서 썰었습니다.
왜 그랬어요?
<laughs> 그냥 무빙 이상해서
Backstep 치고
뭘까요?
썰어버렸다고요?
암살자도 없는데.
해서 예, 그냥 이상해서 썰었는데
<laughs>
직업이 뭘까요?
아니, 괜찮은 거 맞아, 이거? 이거 괜찮은 거 맞아?
몰라요.
어차피 암살자 없거든요.
<laughs>
직공하든 말든 자유입니다. 암살자 없어서.
예.
왜
아이,
암살자 없어요.
죽였어요? 왜 죽였어요? 그냥 이상해서 썰었어요.
암살자 없어. 좀 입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보안관인데 아니 무빙이 계속 따라오면서 backstep 치고 가끔 계속 찔끔찔끔씩 보면서 혼자 있을
예. 네.
일단은 건너뛰기 해놓자.
때마다 backstep 쳐서 오시길래 그냥 썰었어요.
나 안 해도 이 사람 많이 찍힐 것 같아, 뭔가.
와, 세상에, 맙소사.
아, 치안이었구나.
빠꾸가 없어.
와, 노빠꾸,
빠꾸가 없어, 그냥.
I'm going.
노빠꾸.
치안을 대체하셨구나.
아니면 망하는 거죠, 뭐.
어, 너 무빙이 좀, 야, 내 조수,
진짜 노빠꾸시네.
근데 일단은 한 가지 확실하다는 건 보안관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랬으면
야,
I'm going.
본인이 죽었거든요? 일단 그거는 확실히 하고 가야 돼요.
네.
Going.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거 도도새 같거든요, 무빙이.
뭘.
아,
<laughs>
자기 의심받으려고 하다가 자기가
<laughs> 도도새.
아니, 근데
죽으셨네요.
근데 지금
도도새 내가 뺀 거 같은데? <laughs> 나
무빙 자체로
도도새 뺀 게 아니라
도도새 뺀 거.
도도새
물음표 아니에요?
따지고 보면 일단 저분을 의심하고 가야 돼요.
물음표로 해주셨어요.
이게
확실한 건.
도도새 안 빠졌어요.
있어요.
예.
물음표로 하고,
들어갈 수는 있어요.
아, 도도새 안 빠졌어요?
저한테는 일단 의심하고 갈게요.
들어갈 수는 있어요. 물음표라서. 나?
오케이, 잠깐만. 나 왜 세 표야? 아니, 나
인기투표, 인기투표.
인기예요, 인기, 인기쟁이에요.
인기
선거, 선거예요, 선거.
렉샤님 왜 맨날 찍혀?
뭐 투표율인가?
아이, 나 인기 너무 많은데?
투표 백분율이요?
아이, 너무 좋은데?
100분율.
바바바바라바. 아, 잠깐만. 나 임무 어디야? 아, 나 저거 아까 하고 있었는데. 여기 위로 먼저 올라가자. 바바바마마마마마마 마마마. 아까적인 필요합니다.
편하게 내서
나나나 안녕하세요.
요.
네.
뭐야, 냉각수
저 냉각수 어디야? 아, 저기구나.
했던 데 아니야? 냉각수 오른쪽.
아, 누가 알아서 하겠죠 뭐.
아, 뭐 누가 알아서 하겠지. 알아서 하라 해. 안녕하세요. 저희 왜 맨날 같이, 왜 맨날 만나요, 저희?
가세요. 만나죠. 여기가 얼마나 좁은데.
저희 저 썰려고 하시는 건 아니죠?
왜요? 안
썰려고 하시는 건 아니죠? 아, 불안한데.
대체.
눌러서
방구 사서 F.
뭐야, 왜 이렇게
뛰어요.
아, F?
이거 사야 돼요.
모여다녀요?
아, 이렇게 몰려있어.
사면 100원, 비싸면 250원.
비둘기 때문에 어떡하려고.
방금 누구,
오케이. 아니, 근데 선생님들, 아니, F를 눌러도 안 나와, 방귀가.
네?
잠깐만. 컨트롤 보자.
이게 방구를 사야 돼요.
사야 된다고요.
사야 돼.
사야 돼요.
아, 사야 되는 거예요, 이거? 아, 그건 좀 탐나네.
네.
100원짜리도 있고 250원짜리도.
아.
아, 이거 사람들 다 가버렸네. 저 증거 드러내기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 나 길치라서 이거 계속 봐야 돼. 안 그러면 못 가, 저기. 안녕하세요. 짜라. 아, 이런 식으로. 음식 배달이요. 아무도 없어요.
저 이제 광장으로 갈 거예요.
아무도 없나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데인님. 아유, 그 일은, 오늘 할 일은 다 끝내고 지금 일하고 계시는 겁니까?
저희 하나 남았어요.
아이, 빨리 일을 하시란 말입니다. 성실한 노동의 자세가 아직 덜 잡히셨네. 예?
아, 아직 학생이라서 좀 게을러도 괜찮아요.
21세기 자본주의 사회에서, 아우, 세상에 맙소사. 아이, 따라다니면서 감시해야 되겠다. 아이, 빨리 일하시라고요, 빨리.
아, 따라오면 죽여버릴 거야.
빨리.
<laughs> 따라오면 죽여버릴 거야.
아, 진짜 죽여버리시던가.
따라오면 죽여요?
죽여보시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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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잠깐만. 근데 이거 이렇게 겹쳐, 에?
드릴까요?
네? 다들 왜 이렇게 워딩이 험악해.
환기.
다들 그냥 죽여버린대. <laughs> 나보고 죽여버릴 거래.
죽여버릴 거예요.
아, 뭐예요?
따라오면 죽여버릴 거야. <laughs> 나 딱 한 명 죽일 수 있어.
아, 진짜.
한 명 죽일 수 있어.
어?
오면 죽여버릴 거야.
어? <laughs> 어? <laughs>
님들 너무
방귀시킨 것 같은데?
뭐야?
누구, 죽은 사람이, Good.
몰려다니시길래 환기로 했습니다.
뭐야, 죽었어?
팔봉님
팔봉님
누가,
죽었네.
돌아가셨어. 안 돼, 팔봉님.
회복이 언제 죽었어?
뭐야.
할아버지!
언제 죽었어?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
근데 아까 누구 누구 하고 붙어 있었지 않았어요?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 할아버지.
뭐야, 내 목소리 왜 두 번 들려?
아까 경찰서에 있었던 분 누구였죠?
그거 울리는 거.
저
경찰서에 계셨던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셨던 것 같은데.
경찰서에
경찰서에 거의 다 있었는데요.
경찰서에 보라 색깔, 회색깔, 하얀 색깔, 빨간 색깔 4명 있었다가
빨강님이랑
뭐야?
마지막에 제비님이랑 붙어 댕기다가
저 렉시아님이 계속 저 따라오고 있었거든요.
네.
뉴비 저분이랑.
아이, 저는 그냥 제 일 마치고 그냥 돌아다니던 참이었을 뿐이라고요.
아우.
저 억울해요. 저 억울하다고요.
아무리 직업에 연인놀이 연인거위가 있다지만 여기서 실제 연인을 만드시면은 좀 곤란한데?
어, 아, 그니깐요.
아이, 제가 언제 구애 활동을 했다고 지금.
아, 자꾸 저한테 집착해요, 저분.
<laughs>
아, 정말.
아니, 제가 집착이라뇨? 저는, 아닙니다.
실제 연인 주시는 겁니까?
아닙니다. 저는 억울합니다, 선생님들. 아니, 재판관님들. 저는 억울해요.
아니, 성인이 학생한테
네,
이거 목소리 이상한데?
집착을 해요, 저분.
일단 첫 번째는 넘어갑시다.
이상해.
예, 첫 번째 살인은 넘어갑시다.
파티 걸린 사람 있어요, 우리 중에? 나 파티 걸린
스트리머님 한 번 더
예?
사람 비교도 못 해봤는데.
그러시면은 공개 채용이에요.
파티 피플이 필요하다. 파티 피플이 필요해.
네, 파티 걸린 사람 있어요?
어?
노랑님이 아까 목소리 이거 언급하셨는데 걸린 사람 있나?
뭐야? 뭐지?
꾸준히 두 명 누구야?
일단은 평화롭게 지나가자고요.
I'm 거위. 잡아서 먹으면 아주 맛있는 거위.
제비님, 대광장으로.
모두 안전합니다. 아직까지 말이죠.
아, 안녕하세요, 데이님.
아니야, 아니, 왜 또 여기 있어? <laughs> 아, 왜 맨날 같이 옆에 있어요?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아, 진짜.
아이, 빨리 일하러 가시란 말이에요. 빨리.
아니, 다 했어요. 할 거 없어요.
에?
저 진짜 따라오면 죽여버릴 거예요. 4초 뒤 죽일 수 있어. 4초 뒤 죽일 수 있어.
죽여보시던가.
나 자경단이야. 한 명 죽일 수 있어. 나 한 명 죽일 수 있어. 한 명 죽일 수 있어.
죽여보시던가.
따라오지 마.
아이, 따라갈 건데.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으아!
아니, 근데 있잖아요? 사람이란 게 원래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어지잖아요.
진짜 죽여요.
이게.
진짜 죽일 거야. 렉시아님 진짜 죽여버릴 거예요. 그만, 그만, 그만 따라와.
죽여보시던가, 죽여보시던가. 아이, 전 죽여도 안 쫄리거든요. 저 할 일 다 끝내서 이제 안 쫄려요.
잠시만요.
덤벼! 덤벼!
에, 부모님에게 시끄럽다 전화가 왔어요. 이게 맞나요? 저, 왜 다 아무도 안, 안녕하세요.
여기 왼쪽 위에 있어요. 여기 안에.
여기 왜요? 여기 뭐가 있어요?
재판관님, 저는 크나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여긴 또 뭐 정모방이네, 아예.
저 방송하다가 부모님한테 풀렸어요.
보라님, 보라님, 보라님,
소리 좀 지르지 말래요.
너무 겹치면 안 돼요.
아, 세상에 맙소사.
보라님?
겹키려면 못 알아봐요.
저 세상에 맙소사.
아, 방구 그만 켜.
네. 직업이 뭐예요?
너무 겹치면 안 돼요. 겹치면 못 알아봐요, 킬.
거위라고 분명 얘기했.
제 직업이 뭐냐고요?
일반 거예요?
네.
아, 잠깐만.
제 직업 뭐냐고요?
어?
죽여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아, 근데 너무, 아, 잠깐, 왜 이렇게 몰려있어? 이거.
몰라요.
죽이면 알아요? 죽이면 돼요?
저도 몰라요.
죽이면 돼요? 죽이면 돼요? 저 자경단이라 3명 죽일 수 있어요.
있잖아. 누가 이렇게 방귀 껴요?
아닌가?
죽이면 알 수 있나요?
누가 이렇게 방귀 껴?
네,
환기, 환기.
마음대로.
아,
환기하겠습니다.
오케이.
아니 근데 진짜 왜 이래?
뭐예요?
자, 여러분 허리 척추를 위해서 스트레칭 한번 하시죠.
아니, 진짜
자, 쭉.
와, 스트레칭.
자, 스트레칭.
와.
직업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직업 가는 게.
자, 여러분의 허리 요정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도 한번 더 쭉.
기지개 피는데 소리 좀 이상할 수도 있긴 한데 일단.
아, 뜨드득 소리 났어.
이거 직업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니 근데 진짜 저를 보시겠다고 이렇게 몰려다니시는 건 정말 감사한 일이지만 지금 게임 플레이가 정상적으로 되지 않는 것 같아요.
네.
이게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아마 비둘기를 유의해서 비둘기 때문에 너무 위험해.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그 직업 한번 까봅시다, 직업.
그러니까.
직업이요. 저는 자경단이에요. 저 따라오시면 아무나 한 명 죽여드릴 거예요.
아까 전에 아닌가?
일단 데인님 자경단.
어? 저 처형한다고요?
보안관이고 유빈님은
저를 처형한다고요?
아.
저는 일반 시민입니다.
아, 저도 미션은 다 했어요.
저는 아주 건전한 시민이에요.
여기 직업이 있을 텐데.
백수예요?
맞아.
직업인데 근데 지금 중요한 게 미션이 얼마 안 남았어요.
아, 하나, 둘, 셋, 넷. 아, 그러네. 다섯, 네 개밖에 안 들어있구나. 연인 포함해서 다 다섯, 여섯 개.
네, 미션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지금 연인 없죠, 연인.
저도 미션 다 했거든요.
애매할 것 같아요. 근데 연인을 까면은 연인이 보통 그 타깃 1순위가 된단 말이에요.
연인
우리한테. 그래서 연인을 숨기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차라리.
네네.
연인이 있긴 한데 모르겠다.
연인이 죽으면은 1타 2피로 먹는
숨겨야죠, 네.
근데 렉시아님 뭔가 도도새일 것 같지 않아요?
숨기는 게 개인적으로.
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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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임무는 다 하셨나요?
아, 보안관을 오.
만 하면.
임무는 다 하셨나요?
또 벌리네. 또 뭐야?
어?
변장술사 이제 변장술사.
너 뭐야?
뭐야 뭐야.
변장술사 뭐야 방금?
아니 무슨 내 앞에서 변신을 해?
무슨 일이고.
어, 이 자경단 앞에서 변신을 해?
아이 젠장.
여러분,
와, 근데 제일
아예 눈앞에서 와, 방금 뭐야 변장.
비둘기는 진작에 뒤졌어요.
씨.
변장, 변장 실화냐?
여기서 여러분 여기서 준비해야 될 거는
아니 왜 하필 변신을 해도 자경단을
어, 세상에 갑자기 사운드가 터지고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하필 자경단으로 변신하면 어떡합니까? 와, 군기반장.
하는 것 같아. 물론 지금 네, 말 아무도 안 듣고 있겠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거 흉내쟁일 수도 있어요. 잘 봐야 돼요. 안녕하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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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에? 누구세요?
아, 잠깐만, 지금 여기 어디야?
안녕하세요.
오지마, 오지마. 나 당신 죽여버릴 거야.
네, 알겠어요.
나 당신 죽여버릴 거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당신 나 방금 죽인다고 협박했지. 아니, 아무튼.
아까예요. 저 그래도 저 덕분에 이겼잖아요, 전판.
아니, 저리 가시라고요.
저한테 그러지 마세요. 아!
잘못 눌렀어.
나!
예, 어딥니까?
저는
이 정도 속도면은 캐거 아니야?
어? 어?
아니, 아니, 저 잠시,
뭐예요, 어딥니까?
캐거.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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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아니, 내가 나를 왜 죽여?
캐거 아니야?
전부 조용히 해주세요.
내가 이렇게 죽는다니.
네.
목사님
캐거 아니에요.
신부님 죄송합니다. 저는 크나큰 죄를 지었습니다.
나를 죽여버렸어.
이를 누른다는 게 실수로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자경단 주제를 죽여버렸습니다. <laughs> 신부님 죄송합니다.
아, 캐거구나.
나 나갔다고.
고해성사 좀 하겠습니다. 저 실수로 그냥 스페이스바 눌러서 죽여버렸어요.
저지를 게 따로 있지. 아, 저거도 저지를 게 따로
아니,
이게 맞아?
있지.
나 능력 한 번, 아니, 나 한 명도 못 잡고 죽었어.
제가 봤을 때 그 네, 그 유령 입장도 한번 나와야 돼요.
넘어갈게요.
일단
유령 컷도 한번 나와야 되기 때문에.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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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렇게 죽는 거야?
아, 넘어갈게요.
<laughs>
잠깐만, 이거 실화야?
이 빨간색의 직업 나와주세요.
아, 죽어야지.
아니, 잠깐만.
잘 가세요.
죽어야지, 죽어야지.
죽는
<laughs>
아, 이게 뭐야. 안 돼. 안 돼.
그거 알아요? 저 군기반장이었어요.
네?
<laughs> 군기반장이었어요.
아니, 그 와중에 군기반장이야.
<laughs> 아, 서로 죽일 각 보고 있었냐고.
아니, 미친.
<laughs>
아, 아니, 진짜 그러냐고. 아니, 아무튼, 티벌스님, 뭐, 어서 오세요. 아, 미치겠네, 진짜.
아, 레전드다, 레전드.
아니, 어야, 세상에 없어라. 아니, 나 고해성사를 할 게 아니라, 나 그냥, 아이, 무빙이 수상해서 죽여버렸어요. 라고 말했어야 하는 타이밍이었구나, 나 지금.
아니, 근데 솔직히 그 타이밍이 에바긴 했어요. 아니, 전판에 저 덕분에 이기셨잖아요 하고 있는데 갑자기 죽여버리시는 게 어딨어요.
<laughs> 아니, 저도 아니, 저도 실수로 E를 누른다는 게 실수로 스페이스바를 눌러버렸거든요.
정말.
아이, 그러게 누가 일하는데 위험한데, 그렇게 옆에 오시래요? 에? 아이, 그 참.
아니, 그게 뭐가 문제입니까?
그러시면 안 되지.
에? 그게 뭐가 문제?
아이, 그 일하는데 그렇게 위험하게 오시면 어떡해요?
아, 솔직히 이런 게임에서 소통이 중요하잖아요.
아이, 소통하다가 이렇게 죽으셨잖아요. 에이, 아이, 아무튼 내 잘못 아님. 아무튼 내 컨트롤 미스지만 내 잘못 아님. 아무튼 그러함. 아, 난 모르겠고, 아, 이렇게 구경하는 것도 재밌네, 이거. 아, 사람들 열심히 일하는구만.
아, 재미는 있죠. 네.
아, 난 미션이나 할 거야. 아, 선생님들은 열심히 일하세요.
아, 저 일 안 할 건데요.
뭐야? 어디에요?
와이?
케빈님.
어디요?
여기 어디냐? 그 경찰서보다 왼쪽에.
제비님 캐거라고 하셨는데 분명.
그건 남색 아닌데? 남색은 아닙니다.
제비님 캐거라고 했네, 그러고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저 사람
이거 캐나다 캐거라서
그거 가시면 될 것 같은데요?
죽여 죽여 죽여. 저거.
예, 끝났다. 아, 이거 끝났다, 끝났다.
말한 게 암살자 잡으려고 말한 수도 있어서.
예, 죽이려다가 끝나버렸네.
전문업자가 없네요.
죽였다가 말 잘못했네.
전문업자가 없고.
아, 네.
없어요.
네, 맞네.
일단 바라보는 게 맞기는 맞을 것 같아요.
하긴 뭐 본인이 전문업자라고 얘기도 안 했으니까.
일단은 잡히면 일단 죽여.
아, 진짜 캐거라 가지고.
아니면 아닌 거고 맞으면 맞고.
잡히면 죽여.
게임 끝났다.
제거하라고 당신
GG.
아이고, 가셨네.
사라져라.
어렵다 이거.
아, 매달렸어 젠장.
아, 엔딩, 엔딩.
라고 말까지 했는데 이걸 이렇게.
아.
그렇죠.
오, 무슨 일이고.
와.
무슨 일이고.